보통 아재가 되면 이 새로운 스킬창이 활성화되지 않습니까? 이 모든 말을 노래로 할 수 있는 스킬창이 생기게 되지요.
트라이엄프 매장에 왔지요. 왔습니다. 안 올 줄 알았죠? 진짜 왔습니다.
두둥. 안녕하십니까. 탈 것을 타지는 않고, 아우 시끄럽네. 계속 입만 털다가 결국 계약을 했지요. 놀랍게도 제가 진짜 계약을 했습니다. 믿기 어렵겠지만 제가 산다고 했죠? 맞죠? 2차로 받죠? 2차로 받고요. 스크램블러 400을 계약했습니다. 올리니까 댓글이 또 이 채널 끝나는 건가요? 안 끝나요. 이제 시작이에요, 형. 아, 구독과 좋아요. 채널 삭제 아니에요. 이제 시작입니다. 채널 유지를 위해 돈 없잖아요. 돈 없다고 했잖아요. 트엄 없다니까요. 그래서 말이죠. 오늘은 제가 이 트라이엄프 스크램블러 400X를 계약했습니다. 드디어 결제를 했고요. 이게 금액이 오랜만에 이렇게 큰 돈을 써보니까 즐겁군요. 후덜덜하지요. 하지만 24개월 무이자 할부. 또 제가 놀라운 사실을 발견했습니다. 계약을 하면서 약간의 꿀팁 아닌 꿀팁인가? 꿀팁은 아니고 어쨌든 뭐 알아두시면 좋을 거, 혹시 사실 분들 한번 보시지요. 저는 요렇게 구성을 해서 계약을 했고요. 이 lower engine bar 선택을 했고요. Upper engine bar 선택을 했고요. 그리고 요 짐대 어디 있습니까? 여기 있나? 여기 있나? 여기 있나? 요것도 이제 계약을 해서 이것도 구매를 했습니다. 28만 1,000원이지만 이게 계약을 할 때 하면 지금 또 이벤트가 있죠. 이벤트가 있어서 20% 할인에 또 추가 10% 할인을 해서 요 짐대 같은 경우에는 28만 1,000원이지만 20만 2,000원에 구입을 할 수 있고요. Lower engine bar 같은 경우에는 25만 8,000원이지만 18만 5,000원에 구입을 할 수 있고요. Upper engine bar는 30만 3,000원이지만 21만 8,000원에 구입을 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완전 구입 출고를 할 때 사야지 꿀인 거죠. 그리고 말이죠. 출고를 할 때, 그러니까 계약할 때 이거를 이렇게 선택을 해서 결제를 하면 공인비가 안 듭니다. 하지만 나중에 이걸 구입하면 이 할인도 없고 공인비가 든다는 말이지요. 그러니까 살 때 약간 고민된다 싶으면 지금 같이 사는 게 좋을 것 같고요. 출고될 때 달려 나올지 안 달려 나올지 모른다고 합니다. 이게 이 재고가 없으면은 안 달려 나오는데 이미 계약할 때 이거를 신청을 해놓으면 나중에 달아주더라도 공임 없이 그 가격 그대로 이렇게 할인된 가격으로 이렇게 구입을 할 수 있는 거죠. 그러니까 약간 고민된다 하시면은 일단 선택을 해서 하면은 좋은 것 같습니다. 저는 일단 이 세 가지만 선택을 해서 요거 엔진바 두 개랑 이 짐대 요것만 선택을 해서 구입을 했고요. 다른 거는 일단 안 하기로 했습니다. 또 런칭이 이번 일요일이죠. 29일, 9월 29일 날 런칭을 하는데 그 전까지 이제 계약을 하시면은 저렴하게 사전 예약으로 들어가서 이 혜택을 제가 받은 혜택과 동일하게 받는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이제 많이 밀리겠죠. 어쨌든 지금 구매를 하셔도 올해는 못 받을 것 같고요. 29일 런칭 이후에는 이제 혜택이 좀 달라질 것 같습니다. 그거는 저는 모르겠습니다. 아무튼 그렇고요. 저는 요렇게 선택을 해서 출고를 할 예정이다. 아, 행복해집니다. 설렙니다. 아주 좋고요. 채널 삭제 않아요. 그래서 말이죠. 또 가보니까 다양한 이 용품들이 있더라고요. 제가 사야 할 물건들이 굉장히 많이 보여가지고 아, 이게 돈 들어갈 때가 천지입니다. 하지만 그래도 사야겠지요. 그리고 요런 거 보면은 이 신발류는 요런 거 사면은 부담 없이 평소에도 신고 적당하게 이렇게 사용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요런 거는 좀 제가 부담스러울 것 같고요. <laughs> 하지만 강력하게 현재 30% 할인을 하고 있네요. 요런 거는 저는 일단은 안 될 것 같고 요걸로 저는 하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근데 만져보니까 여기에 이 보호 이렇게 되는 건 없더라고요. 딱딱하진 않습니다. 그냥 부드럽게 적당한 두께감이 있는 그냥 바이크 슈즈 같아요. 캐주얼한 그냥 그런 거죠. 아무튼 이 자켓류 이런 거 보니까 자켓류에는 약간 어깨에 좀 뽕이 있는 좀 딱딱한 이런 보강재가 있어서 이런 거는 구입을 해도 좋을 것 같습니다. 이제 겨울이니까 안전하게, 안전이 제일 중요하니까요. 저는 어쨌든 10월은 넘어갈 것 같고 사실상 11월 초 정도에 받아서 제대로 라이딩을 해볼 수 있을 것 같고요. 아, 설렙니다. 아, 설렙니다. 그리고 이제 시작이니까 채널 삭제하라고 하지 마세요. 예, 열심히 라이딩을 해볼 거고요. 진짜 이제 제대로 된 라이딩을 할 테니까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제가 원래 이렇게 말을 이렇게 막 이렇게 시끄럽게 하는 타입이 아니고요. 원래 저는 굉장히 좀 진중한 스타일이고요. 아주 조근조근 말하는 타입이지만 보통 아재가 되면 이 새로운 스킬창이 활성화되지 않습니까? 이 모든 말을 노래로 할 수 있는 스킬창이 생기게 되지요. 이렇게 되면서 제가 이게 나오게 되는데 이 골방에서 이렇게 <laughs> 녹음을 하다 보니까 가끔 흥이 올라가면서 말투가 변하게 되지만 아무튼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그리고요, 이 강동점에 보니까 이거 제가 굉장히 평소에 좋아하던 이 로켓 요거를 또 다시 한번 보게 됐습니다. 예전에 한번 구경 갔다가 살짝 시트에 앉아보기도 했거든요. 그때 심쿵 완전 멋있어요. 완전 좋았습니다. 제가 원래 좋아하던 그 항상 얘기하던 배트맨의 바이크 같은 그런 엄청난 빵과 엄청난 힘이 느껴지는 디자인. 그냥 디자인만 봐도 출력이 어마어마할 것처럼 보이잖아요. 요런 느낌, 요거 너무 멋있어가지고 완전 제 스타일입니다. 가격 빼고 다 제 스타일입니다. 완전 드림 바이크, 완전 드림 바이크지만 하지만 돈 없죠? 못 삽니다. 그래서 뭐 이거는 그냥 드림으로, 진짜 꿈은 꿈으로 남겨둘 때가 아름답지 않습니까? 그렇게 남겨둬야 될 것 같고요. 저는 스크램블러 400으로도 충분히 만족스럽습니다. 완전 개초보기 때문에 저한테는 이미 차고 넘치는 바이크죠. 부케너 보다가 여기까지 왔으니까요. 너무 과하게 왔다. 아직 쓸 돈이 더 남았다. 아직 장구류도 하나도 없습니다. 아우, 돈이 너무 많이 들어요. 아무튼 그래도 이제 저의 이 즐거움, 이 행복을 주는 거기 때문에 행복을 위해서, 저의 행복을 위한, 나만의 복지를 위해서 제가 챙겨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결단을 한 거고 이제 바이크 라이더가 되기로 결심을 한 거죠. 아무튼 이제 바이크까지 계약을 했으니까 이제 기다리는 일만 남았습니다. 하지만 여러분들이 가끔 아, 그러면 채널 끝나는 건가요? 아니면은 이제 뭐야, 채널 폭파인가요? 이렇게 얘기하지만 구경은 할 수 있잖아요. 제가 타는 바이크는 스크램블러 400 요거를 타더라도 뭐 시승을 할 수도 있고요. 뭐 아니면 또 전처럼 계속 구경은 할 수도 있고 상상 기변은 할 수도 있으니까 채널은 계속됩니다. 그러니까 구독과 좋아요는 부탁드립니다. 가끔 이렇게 막 구독자 라이딩 하자고 이렇게 댓글이 많이는 아니고 한두 분 가끔 생기시는데 <laughs> 뭐 구독자 라이딩은 언젠가 뭐 할 수도 있겠지만 아직 구독자 라이딩을 할 만큼의 짬밥이 아니기 때문에 <laughs> 일단은 대기 대기. 하지만 뭐 언젠가 할 수도 있겠죠. 아무튼 오늘은 트라이엄프 제가 계약했다는 소식과 약간의 꿀팁, 사실 분은 지금 빨리 계약을 하셔야지 조금이라도 저렴하게 구입을 할 수 있다는 점, 그것을 알려드리면서 저의 엄청난 계약 소식과 그리고 구독과 좋아요를 간절히 외치면서 오늘도 감사드리며 저는 이만 물러가겠습니다. 마지막으로 구독과 좋아요. 아, 좋아. 아유, 오타 진짜. 아유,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면서 오늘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센터. 끝!